자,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엑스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지엑스래. 그러면 large 지엑스가 이거니까 g prime x가 이엑스에프엑스라는 거 알 수 있고, 이거 항등식이야. 자, 그러면 먼저 지일이 사라 주었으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는 지일은 에프일 그 다음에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. 얘가 사니까 얘는 삼이네. 따라서 에프일은 삼이라는 거 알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할 거야. 그럼 미분하면 G, large gx 미분하면 이엑스에프 에프엑스 이렇게 될 거고, 이엑스에프엑스 플러스 x제곱에 f'x 이렇게 될 거고, 마이너스 십이엑스의 오 승 플러스 십오엑스의 사 승 없어질 거고, 그럼 f'x라는 것은 십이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십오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항등식이야. 미분해도 항등식이야. 그러므로 이제 에프엑스를 구해보면 에프엑스는 삼에 x의 사 승 마이너스 오의 x의 삼 승 플러스 c인데 에프일이 삼이니까 자, 일 집어넣으면 삼, 따라서 이게 오가 되겠지. 에프이 값 구하는 거니까 계산하면 십삼 나와. 이 번. 다항함수 에프엑스에서 x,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가 제래. 그러면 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f'x가 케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이라 쓸 수 있지. 자, 그럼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아래로 볼록 아니면 위로 볼록이 될 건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영과 이를 지나네. 그럼 부호가 뭐 예를 들어 뿔마뿔 또는 마뿔마 이렇게 될 거니까 어차피 영과 이에서 극대극소지. 그러니까 극대극소 합이 주어진 거지. 그렇지? 자, 그러면 결국은 에프엑스를 한번 구해보면 적분상수는 이야. 이니까 자, 삼분의 일의 케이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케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라 쓸 수 있고, 그럼 결국 에프영 더하기 에프이가 영이라는 거니까 자, 영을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이 대입하면 삼분의 어, 팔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케이 플러스 이가 영. 그럼 따라서 k 값은 어, 삼이 나오겠네. 삼. 자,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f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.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이 번이야. 자, 십삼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. 따라서 이걸 정리하면 부정적분 할게. 이분의 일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넣으면 되겠지. 자, 그럼 봐봐. 수렴하지? 영으로 가지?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에프일은 영이야. 자, 그럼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. 자, 왜냐면 이게 영이니까 쓸 수 있어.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가 이분의 일. 자, 그러면 요거는 f prime 일이지. f prime 일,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. 따라서 f prime 일은 일이야. 따라서 여기다가 에프엑스가 이거야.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에프 일 집어넣으니까 일 플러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c가 영이야. 자, 두 번째는 미분해서 일 대입하면 되니까 삼 플러스 a 얘도 영이야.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삼이고, 자, 그럼 c 값을 구해보면 c 값은 얼마냐면 이분의 일이지. 따라서 f의 이를 구하면 f의 이는 팔, 그 다음에 플러스 어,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에 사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아, 여기가 일이지. 아, 자꾸 계산 실수하네. 여러분 하지 마세요. 계산 실수. 이거고, 아, 짜증나. 마이너스 이니까 c가 얼마야? 영이네. 그러면 여기서 이 대입하면 얼마야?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에 사니까 답은 사. 이 번이지. 자, 얘는 절대값이 들어가 있잖아. 절대값이 들어가 있으면 여기가 영 되는 x값을 기준으로 범위를 나누는 거야. 그럼 영부터 일까지는 x제곱에, 자, 영과 일 사이에서는 여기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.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x제곱 dx 얘를 해주면 되고, 일부터 삼까지는 어 잠깐만, 영과 일 사이면 양수잖아. 아, 또 틀려 진짜. 플러스 x 마이너스 x제곱 이거고, 일부터 삼까지는 음수지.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x제곱 dx를 해주면 돼. 자, 그럼 이거는 적분을 해주면 삼분의 일 x 삼승 마이너스 없어지네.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의 x제곱에 영, 일 해주면 되고, 얘는 음, 삼분의 이의 x제곱 x 삼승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에 일, 삼. 자, 그럼 이걸 계산해주면 육분의 팔십삼 이렇게 나올 거야. 계산 확인해봐. 자, 이것도 그냥 정적분 하는 거지. 자, 봐. 구분의 이의 x 삼승이고 플러스 십팔분의 일의 x제곱이고 플러스 육분의 k x 영, 일, 얘가 마이너스 십팔분의 일. 자, 그럼 일 대입해서 풀면 구분의 십이, 십팔분의 일 플러스 육분의 k, 얘는 마이너스 십팔분의 일. 자, 그래서 k 값을 계산하면 k 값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일 나온네. 아니네, 마이너스 일이 아닌데? 잠깐만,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나오네. 일 번.
자, 에프엑스가 저렇게 주어졌고 그냥 이게 또 적분하는 거지 뭐. integral 이엑스의 제곱, 요거 x제곱이랑 같이 합쳐서 계산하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에이엑스 플러스 십의 dx, 에프 일 계산하면 십이 플러스 육 에이, 그러면 얘는 x 삼승 플러스 이 에이, 아니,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의 영, 일, 얘가 십이 플러스 육 에이, 그럼 일, 일 대입하면 십일 플러스 삼 에이가 십이 플러스 육 에이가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오 번 나오네. 자, 그 다음 얘도 엑스 삼승 플러스 이분의 일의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영부터 a. 계산 여러분이 해. 이제 내가 식만 쓸게. 구 엑스 영부터 a. 그럼 이거 계산해. a 대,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어, a 값은 얼마 나오냐면 이 나와. 계산하세요. 자, 십팔 번은 양수 k래. 양수 k인데 절대값 C였는데 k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을 때라고 돼 있지. 그럼 봐. 절대값 C여서 미분 가능하지 않으려면 x축을 통과하는, 통과하는 점이 돼야 돼. 근데 k가 양수지. 그러면 에프엑스를 잘 보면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되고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x equal 이 통과해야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이는 접해야 돼. 따라서 a 값은 이가 돼야 돼. 됐지? 그러니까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 접하고 이에서 통과하는 이러한 에프엑스가 돼야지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웠을 때 여기는 접하고 미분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미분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지? 자, 그러면 이제 뭘 구하라 했냐면 integral 영부터 이 에이까지, a가 이니까 사까지 f prime x dx를 구하라 했으니까 얘는 에프 사 빼기 에프 영을 계산하면 돼. 자, 그러면 에프 사를 집어넣으면 사, 육에 삼십육 곱하기 이가 되고 영 집어넣으면 어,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칠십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어, 아니지, 잠깐만. 얘가 마이너스 팔이야. 플러스 팔, 플러스 팔이니까 팔십. 됐지? 자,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래. 자, 삼차 함수고 가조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극한식이잖아. 극한식은 두 가지를 알 수 있어. 영분의 영꼴. 자, 영으로 가지 영으로 가야 돼. 그럼 에프 일은 영이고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영이니까 에프 프라임 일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? 왜냐면 여기 빼기 일 되니까. 그 다음에 얘는 에프에이 빼기 에프 영 되는 거고 얘는 에프에이 빼기 에프 일 되는 거지? 걔가 영이래. 그럼 에프에이랑 에프 영이랑 에프 일이 모두 같대. 그지? 근데 얘가 영이니까 얘도 영이야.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결정이 된 거야. 에프엑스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세근이, 자, 세근이 어, a와 영과 일이 되는 거지. 자, 그러니까 x-a에 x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런데 f' 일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f' 일은 얘만 미분해서 일 대입하면 돼. 일 마이너스 a 곱하기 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, 따라서 a 값은 사야. 그러면 결국 세근이 영, 일 사이인 삼차 함수니까 적분하기 위해선 전개해 주는 게 편해. 엑스 삼승의 마이너스 세근의 합 x제곱 플러스 두 근끼리 곱의 합 x, 세근의 곱은 영이니까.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엑스 삼승 마이너스 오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dx 해주면 되니까 얘는 사분의 일 빼기 삼분의 오 더하기 이. 적분하면 이렇게 나오겠지. 지금 십이분의 칠, 삼 번이 나와. 자, 이십 번은 적분구간 대칭이지. 그럼 기함수 없애면 되고 삼분의 일의 이엑스 삼승에 영, 일에서 두 배 해주면 돼. 얘가 이야. 그럼 약분해버리면 일이고 그러면 삼분의 일 a가 일이니까 a 값은 삼이야.